이모티콘은 내용과 같은 줄에 넣는 것이 좋고 스티커는 내용과 다른 줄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이 부분에 이모티콘을 넣고 싶으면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한 칸 정도 뗀 다음에 여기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모티콘이 나타납니다. 말풍선 말고 표정을 누르시면 또 다른 이모티콘이 나타나고요. 여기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여러 가지 이모티콘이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얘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이모티콘이 들어갑니다. 자, 스티커 같은 경우는 내용과 같은 줄에 넣지 마시고 이렇게 사이를 좀 벌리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스티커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스티커들이 나타나는데 이 중에서 본인 마음에 드는 스티커를 골라서 이렇게 클릭하시면 들어가요. 자, 이모티콘은 내용 옆에 놓고 스티커는 다른 줄에 넣는다고 했는데 제가 반대로 한번 넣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 스티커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클릭하고 스티커를 클릭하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 부분에 빈 공간이 너무 많이 생기죠. 자, 그래서 보기가 싫으니까 스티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별도의 라인에 집어넣는 거고요. 반대로 이모티콘 같은 경우도 내용과 같이 넣지 않고 다른 줄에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클릭하고 이렇게 선택을 하면 너무 허전하죠. 이모티콘, 작은 이모티콘 하나 들어갔는데 이렇게 여러 줄을 차지하니까 너무 허전해요. 자, 그래서 이모티콘은 내용과 같은 줄에 넣으시고 스티커 같은 경우는 줄바꿈을 해서 완전히 다른 줄에 넣어주시는 것이 보기가 좋습니다.